준비가 되었다면 실험을 시작해볼까요? 티라이트를 화면처럼 올려둡니다. 불을 켜야 하니 티라이트는 넓고 평평한 곳에 올려줍니다. 주변에 타기 쉬운 물건은 전부 치우고 수건이나 행주에 물을 충분히 적셔서 옆에 두세요. 바람이 불면 실험이 잘 되지 않으니 창문을 닫습니다. 점화기를 이용해서 티라이트에 불을 붙여줍니다. 비눗물을 충분히 묻히고 티라이트 위로 비눗방울을 불어보세요. 비눗방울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실험 관찰책에 기록합니다. 화살표를 이용해서 그리면 좋겠죠? 비눗방울을 여러 번 불어보세요. 이번에는 티라이트의 불을 모두 끄고 그 위로 비눗방울을 불어보세요. 비눗방울의 움직임이 어떻게 다른가요? 티라이트에 불이 켜져 있을 때와 불을 껐을 때 비눗방울의 움직임이 어떻게 다른가요?